지금 뭐 조국 사태 때문에 말 많은데 그 옛날 거라고 보셔야 돼요. 요즘은 그게 안 통해요. 어머님들이 막 왜 제가 그 말씀 드리냐면 갑자기 조국 사태가 일어나니까 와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못 한다니까. <laughs> 어린 반푼어치도 없어요. 아 근데 그 옛날에는 그런 것들이 가능했어요. 뭐 옛날에는 대학만 그랬어요? 대원외고 갈 때 어떻게 했어요? 케냐, 탄자니아 가가지고 해외 봉사했잖아요. 그걸로 갔다니까요. 그거 왜 안 갔겠어요? 그 한영외고 그 얘기 나오던데 옛날에 그런 고등학교도 했었다니까. 근데 이제 대학교도 못해요. 그 수상실적도 그렇잖아요. 예비부에서 받았던 거 그거 하나도 못 들어가요. 이제 교내에서 한 것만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 중에서 어디에 들어간 거? 학생부에 기재가 된 것만. 그래서 이름이 옛날에 입학사정관 전형에서 지금도 미국은 입학사정관 전형이에요. 모든 필요한 자료를 다 제출할 수가 있어요. 모든 자료를 검토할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게 폐해가 심해지니까 어떻게 됐어요? 학생부만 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학생부 기재만 했는데 그 항목을 계속 지금 삭제를 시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부에서 사실 볼 게 뭐 있겠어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대학에서는 아니 이런 식으로 가면 도대체 뭘 보라는 얘기야. 옛날에 많이 봤던 게 소논문 봤거든요. 지금 말은 많지만 그 소논문은 이제 모든 항목에서 기재 금지가 되겠어요. 근데 어떻게 돼? 연구보고서 작성 제시 과목이 있어요. 이거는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어요. 세특의 기재도 가능해요. 어떤 거? 수학 과제 탐구라는 제목이 붙은 과목. 보면 과제 탐구, 문제 탐구, 과제 연구, 과제나 문제라고 붙은 것들. 문제예요. 근데 이게 대부분의 학교에서 다 있을 것 같지만 없는 학교도 많다. 그럼 주로 어느 학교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무조건 과학고, 영재고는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든 전북권 자사고는 이 과목이 다 편성이 되어 있고, 모든 일반고에는 있는 학교도 있고 없는 학교. 그러니까 전북권 자사고가 학종에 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걸 토대로 해서 연구보고서를 쓸 수 있거든요, 실제적으로. 그 다음 자율동아리, 말 많은 자율동아리 학년당 1개. 그 다음에 학교 동아리도 1개. 그러니까 딱 1년에 2개만 들어가는 거예요. 예전에 몇 개씩 했어요? 4개, 5개 막 했거든요. 그 다음 수상실적도 상급학교에 제공하는 것은 학기당 1개. 학기당 1개. 예전 같으면 어떻게 했어요? 서울대 간 애들은 1년에 수상실적이 20개씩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20개가 뭐냐면 내가 서울대 의대를 가. 학종으로 많이 일반 전형으로 가. 그러면 어떻게 했냐면 얘네들이 나온 거 보면 글짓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음악, 미술, 체육 다 들어가 있는 거야. 모든 과목에서 다 뛰어난 거예요. 그래서 걔가 1년에 22개를 수상을 했어요. 이 얘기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학기당 하나로 제한을 한 거야. 그럼 학기당 하나를 맞는 걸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만약 일반고라면 무조건 최우수상을 받아야 되는데 어떤 부분에서? 국어에서 받아야 되나요? 수학과학에서.
무조건 최우수상 받아요. 일반고는. 왜냐하면 일반고에서 수상 실적은 20% 안에 기재가 가능해요. 전국권 자사고도 20%. 그럼 상산고의 20% 수준하고 일반고 20% 수준하고 똑같으냐는 얘기죠. 서울대 의대 상산고 몇 명 갈 것 같아요? 한 해 3명이에요. 현역 아무리 많이 가봤자 3명 내면 서울대 의대는 3명 4명밖에 못 가요. 그러면 양정고에서 서울의대 간 게 언제일까요? 아마 몇 년 전일걸요. 한 해 한 명 못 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서울대 의대 가려면 무조건 그 학교에서 top 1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그게 뭐예요? 이름이 대상, 최우수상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그걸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격증 인정 필요 없고 행턱, 이게 보면 전부 이제 축소, 동아리, 뭐 봉사, 이제 봉사활동 이제 풀어서 쓰는 것도 미기재, 그냥 한 것만 시간수만 이렇게 적혀요. 그래서 봉사활동을 어떤 걸 해야 돼? 그럼 봉사활동이 전혀 중요하지 않나? 지금 문제가 자꾸 생기니까. 근데 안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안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뭐냐, 봉사활동이 인성을 나타내 주잖아요. 그럼 봉사활동이 하나도 없는 학생을 어떻게 그 학생을 내가 평가할 수 있겠어요? 중요하긴 해요. 그래서 지금 학종이 갈림길에 딱 선 거예요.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학종을 없애지는 못해요. 지금 말이 많은데 전국권 자사고하고 외고하고 뭐 과학고도 없애자는 얘기가 나와요. 설치 법령 자체를 없애자. 그러면 경우의 수를 한번 돌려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만일에 모든 자사고와 모든 특목고 외고 다 없어진 거예요. 모두 일반고로 전환이 다 됐어요. 그러면 목동 지역에서 과고 영재고 외고 국제고를 가는 학생 비율이 학년 학교당 6% 정도 돼요. 모금 같으면 6.5%. 조금 떨어지는 학교는 4.5%. 여기 주변에 있는 학교는 1% 정도. 근데 목동 지역의 주요 5개 중학교는 6에서 7% 사이를 걔들이 가요. 근데 걔들이 통로가 다 막힌 거예요. 어디로 가요? 목동 쪽으로. 한 학교에 몇 명? 30명씩. 150명이 고등학교에 풀리는 거예요. 10개 고등학교, 10개 중학교를 하면 200명 이상이 이쪽 일반 고등학교로 풀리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나라의 평가 시스템은 절대평가가 고등학교가 아니고 상대평가인 거예요. 이것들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런 일반고에 지금 1등급 멀쩡 받고 있는 애들이 2등급으로 다 밀려나요.
수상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 학종마저 없어요? 그러면 옛날의 경우를 되살려가지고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입학사정관이 들어오기 전에 옛날에 우리 실태가 어땠냐면 전북, 전남, 경남, 경북, 시도 지역, 광역시를 벗어난 지역에서 고등학교 2개, 3개에서 한 명이 서울대 갔어요. 왜냐하면 수능 100%였으니까. 애들이 갈 수가 없었어요. 갈 수가. 근데 요즘 어떻게 돼? 학교장 추천이잖아요. 지역균형이라는 게. 그러면 깡촌에 있는 학교라도 그 학교의 학생 한 명은 서울대 추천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걔네들이 서울대를 다 갔다니까요. 다시 돌아가 볼까요? 가까운 쪽으로. 강서구 구로구에서 어떻게 서울대를 갔겠어요? 한 명도 못 갔어요. 강원도에서 민사고 전체에 가는 학생 수보다 서울대 가는 애들보다 강원도 전역에서 가는 학생 수가 훨씬 적어요. 민사고 한 학교에서 보내는 숫자보다. 그러면 민사고 안 가죠, 애들이. 일반고 전환됐으면. 걔들이 또 어디로 가? 서울, 목동, 강남으로 다 온다는 거예요. 그럼 강원도에서는 지금 민사고의 서울대 실적으로 버티잖아요. 그럼 이제 강원도에서 전체에서 한두 명 갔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굉장히 심각해지는 사태가 벌어져요. 그럼 뭐가 심각해지냐면 목동, 강남이 집값이 폭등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일단은 그렇게 되면 고등학교 선택에 대해서 컨설팅을 해드릴 수 있는 게 뭐냐, 일단 전입하세요. 언제부터? 초등학교 때부터요. 중학교가 아니고요. 중학교는 이게 절대평가잖아요. 아무 부담이 없어요. 고등학교가 만약에 특목 자사고 다 없어진다고 아무 부담 없이 언제부터 와야 돼요? 우리가 왜 해외 전지훈련 가는 걸 왜 미리 기후에 적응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초등학교 때부터 와야 돼요. 언제부터 와야 돼요? 초5부터. 그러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목동에 아파트를 사놔야 된다는 거예요. 전입 수요가 많아진다. 딴 쪽은 지금 안 그래도 전출 전입을 했을 때 다 마이너스예요. 다 빠졌어요. 인구 감소로 인해서. 지금 강남구하고 목동은 플러스예요. 강남구가 0.3% 그렇고 목동이 0.1%예요. 안 빠진 거야. 안 빠져. 나중에 되면 딴 쪽 지역은 전부 인구가 없고 이쪽만 다 바글바글. 제가 의사분들 컨설팅을 많이 받는데요. 그래서 의사분들이 나이가 이제 40대 초반 이렇게 결혼을 조금 늦게 하니까. 그럼 그때 애들 나이가 어떻게 돼요? 이제 초등학교 6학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때 전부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근무지는 경기도야.
와, 어떻게 해야 되지? 두 집 살림을 해야 되나? 막 그때부터 고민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는 간단하게 그냥 목동으로 오세요. 일산하고 이쪽, 평촌 그쪽은 강남 가세요. 무조건 볼 것도 없고. 일산 이쪽, 목동 가깝잖아요. 한 명 희생하면 돼요. 그러니까 아빠 혼자 희생하시고 애들은 그냥 목동에서 있으면 새벽에 가서 출퇴근하면 충분합니다. 양방향으로.